어, 점프하셨는데? 와, 막 그냥 스물스물 내려와. 근데 점프하는 소리는 저쪽이었는데. 와 있는데. 아우, 빡. 충수였어 저거? 아, 참. 충수였구나. 그냥 술탄자고 그냥 일단 죽였는데. 갑시다 갑시다.
달려 달려.
이 안에서 잠깐 확인해 볼게요. 달려지야.
오! 너
오오오오오오오오오. 나 왜 살았니? 근데?
아니 살아있어 살아있어. 안에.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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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, 죽었구나.
어이씨 깜짝이야.
나, 저, 저, 나 왜, 나, 나 왜 살아있니?
피에스 똥, 똥탄인 것 같은데?
저 가, 나 나가야 돼요, 이거.
가시죠.
탈출해야 되나, 이거. 수술 좀 할게요.
뭐 온다.
나왔어요?
네, Scav.
잠깐, 내가 여기, 여기 안에 있어야겠다.
네, 여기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. 나가
음. 개웃기네? 저 여기 들었거든요? 그냥 당당하게, 약 먹으러. 저희 유저 하나 잡아가지고 생존 될 거임. 당황스럽네. 존버 타고 있는데, 거기서.
두 명인가?
그런 듯?
어떻게 밀어볼까요? 킹에서?
유저 하나 잡음.
나이스. 아니, 킹 쪽 밀어볼게요, 그럼 제가.
조심히 밀어요. 어디 있음?
구석에 있다.
죽었어요?
아니요, 살아있어요.
어딘데, 유저?
이, 제 앞쪽? 그 킹 오른쪽 그냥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.
킹?
네, 킹 말고 여기 그 킹 철문 쪽? 그 왼쪽. 피코님 기준 왼쪽.
여기?
네, 왼쪽. 더 왼쪽.
여기?
거기 근처에 있었거든요. 그 구석에.
나갈게요. 조심해요.
네.
들래? 뭐 건설이?
거기 근처에 있었거든요. 지금 방금 봤던 왼쪽.
콜록콜록 했는데?
어, 왔다. 뭐야? 겁나 뛰어오는? 뽀빠치기 하면.
님 scav랑 싸웠네. 님 scav랑 싸웠네.
레이더 뜬 거 같은데?
예, 레 떴는데 scav랑 싸워, 쟤 지금. 뭔데, 뭔데 이렇게 열심히 싸워, 저기?
겁, 겁나 무섭겠다. Scav 뽀빠치기 하자마자 유저랑 싸우는 거 아니에요? 설마?
너, 너 scav랑 싸우고 있어, 레이더 지금.
뭐, 뭐 쏘는 거지?
뭐해, 너네? 레이더야? <laughs> 냅두죠? 쟤네 뭐 하는지 궁.
개, 개 무서운데?
아니, 쟤네가 탄 다 쓰면 안 되는데, 우리가 챙겨가야 되는데? 야, 화살 하나 더 남.
오, 뭐야, 쟤.
아니, 이거 말고도 하나 더 나왔는데, 왜지? Scav.
음흠.
아까 거신소리 쟤였구나.
근데 왜 까빠가 깨끗하지?
아, 잠깐만. 이쇼에 뭐 있음?
응.
Scav.
아, 걔랑 싸우는
Scav야. 어, 그 님이랑 싸워도 유전 솔직히 뭐임? 흰기님이랑 싸워도 걔는 뭘까요?
그니까요. 별 죽이지도 않았고. 어?
영어네. 영어네. 내가, 아, 혹시 하고 봤는데 영어네.
<laughs>
시작까지 왔는데? 십 분이네. 오래도 있었다.